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가 그 부가가치세 매출 매입장의 신고서 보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신고서 보는 게 쉬울 수도 있는데 약간은 이제 좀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신고서 자동 생성 메뉴를 지금 들어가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신고서를 말씀을 드린 거고, 신고서 자동 생성 하면서 이제 신고서를 아까 전에 이랬죠 이랬죠 하면 다시 한번 봐드릴 거예요. 그래서 따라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일단은 장부도 다 쓰셨겠지만 신고서도 한 번씩 장부랑 매출 매입장이랑 점검을 하셔가지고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강의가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이렇게 확인을 하고 신고를 하는 게 사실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데이터나 내가 신고한 게 맞는지 이런 부분은 이제 스스로 검증을 해가지고 신고하는 게 프로그램 사용에 의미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뉴는 신고서 자동 생성 메뉴인데요. 신고서 자동 생성은 뭐냐면 어, 저희가 이제 장부를 다 썼잖아요. 장부를 다 쓰고 매출 매입장도 다 점검을 했으면은 여기서 신고서를 이제 확인을 하고 그 홈택스로 전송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가끔 이제 저희 장부만 다 쓰시고 신고 홈택스로 안 하시는 분들인데 그러면 신고가 안 되시는 거예요. 반드시 신고는 홈택스까지 해야지 신고가 끝나는 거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홈택스로 신고하는지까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메뉴는 신고서 자동 생성이고요. 여기도 근데 조금 봐야 될 게 있어요. 이렇게 부가가치세 해가지고 기간을 선택을 하는데 기간 선택부터 약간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일기 확정이니까 문제는 따로 없어요. 근데 요 신고 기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요 신고 기간이 지금 세팅은 일월부터 유월로 되어 있는데요. 이 일월부터 유월로 되어 있을 때는 어떤 경우냐면 내가 예정 신고를 하지 않았을 때예요. 이때 주의해야 될 건 예정 신고와 예정 고지를 구분해야 되는데요. 예정 고지는 제가 계속 설명드리지만 고지 받은 금액만 납부를 하고 끝내시는 거고요. 예정 신고는 지금처럼 신고서를 다 작성하거나 또는 신고서를 만들어서 그 일월부터 삼월까지의 실제 나의 사업장의 매출 매입에 대해서 그 국세청에 신고를 한 경우예요. 신고하고 납부한 경우. 그래서 예정 신고 납부와 예정 고지 납부는 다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내가 예정 고지만 받고 고지만 납부했다면 일월부터 유월. 내가 예정 신고를 했다. 예정 신고를 한 게 맞다라고 하면 사월부터 유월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요 업종 코드 변경창이 나올 텐데요. 이 업종 코드가 동일하시면은 그냥 더 이상 안 보게 하고 진행하시면 되는데, 내가 어, 이번에 업종 코드가 좀 개편이 됐어요. 그래서 아마 변경받으신 업종 코드를 안내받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새롭게 만든 건데, 내 실제 업종 코드를 여기다가 넣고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 업종 코드에 따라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그, 음, 이제 매출 세액공제라든지 이런 부분이 잘못 계산되는 경우도 생기고요. 나중에 이제 요거에 따라서 종합소득세 안내문이 오기 때문에 올바르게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업종 코드, 정확한 업종 코드는 홈택스 홈페이지 가셔서 사업장 로그인 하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말로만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어디서 보는지를 아시는 게 좋기 때문에. 홈택스 홈페이지 사업자 로그인하시면 여기 마이 엔티에스라고 있어요. 얘는 제가 로그인을 안 돼서 어려운데 요걸 누르시면 이게 한 요 정도쯤에 사업자 등록사항 및 담당자 안내라고 큰 네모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이거 클릭하시면 옆으로 쭉 넘기면은 업종 코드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홈택스 들어가셔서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고요. 확인을 하면 내 업종 코드가 이게 맞다면 그냥 더 이상 안 보게 하시면 되고, 업종 코드 다르면은 다른 거 여섯 자리 넣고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혹시나 입력하셨을 때, 어, 동일한 분류 내 업종 코드만 변경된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측 상단 장부 사용 문의에다가 변경 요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전 예전 고지를 받았다는 전제하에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조기 환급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조기 환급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영세율 매출이 있거나 사업장의 고정자산 일월부터 유월까지 구매한 거 있을 때 조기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쪽엔 조기 환급은 정기신고 기간 내에만 되기 때문에 혹시나 조기 환급을 미리 받으셨거나 해서 신고 기간이, 기간이 좀 달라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쪽에서 신고서 생성이 안 돼요. 그래서 조기 환급을 저희 쪽에서 하시려면 저희는 일월부터 유월까지에 대해서만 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기 환급은 아무나 체크하는 건 아니고요. 영세율 매출이 있거나 고정자산 일월부터 유월까지 중에 구매한 거 있을 때 체크하시는 겁니다. 또는 사월부터 유월까지 지금 신고라고 하면은 사월부터 유월 사이에 고정자산 투자한 거 있으면 그때 체크하시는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저는 이제 제일 많이 쓰이는 업종을 이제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의제매입세 공제 신청서 작성하기부터 볼 건데요. 여기서는 사실 다 기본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거의 체크하실 거는 제조업종일 때만 조금 아까 전에 그 슬라이드 보시고 보시면 되는데요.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제가 슬라이드에다가도 올려놨는데 음식점업이면서 매출, 매출은 공급가액 기준인데요. 이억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여기에 백구분의 구를 백팔분의 팔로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음식점업 중에 이억 초과하시는 분들은 백팔분의 팔로 변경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농어민, 개인, 사업자가 없는 농어민들한테 뭐 매입 받으신 거 있으시면 여기다가 그거 보시고 성명이랑 주민번호 보시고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저장하기 하시고 이렇게 닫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의제매입세 공제할 때 이 부분이 조금 포인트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부가가치 신고서 확인하기 누릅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몇 가지 좀 작성해야 될 게 있는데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건 음식점업에 대한 거기 때문에 안 나타나는데 지금 저랑 약간 차이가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일반 과세자면서 일반 유흥주점 주점업 또는 무도 유흥 주주, 주점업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란이 아마 신용카드 업자의 대리납부 기납부 세액이라고 하나 뜰 거예요. 여기 뜨는 란에다가 뭐를 입력해야 되냐면 카드사가, 카드가 아니고 카드사인데 카드사가 징수한 부가가치 세액을 입력해야 돼요. 이거는 저희도 알 수가 없고요. 카드사한테 문의하면은 징수한 부가가치 세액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금액을 입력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과세자면서 주점업 또는 유흥 주점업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드사에 문의하셔가지고 부가가치세액 징수한 거 입력해 주시면 그 아까 전에 공, 경감 공제세액 란이 찍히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같은 경우에는 그 예정 신고하셨던 분들만 해당되는데요. 예정 신고하셨을 때 마이너스가 나와서 그 금액 환급 못 받으셨으면 여기다가 기재해 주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예정고지세액은 예정 신고 안 하시고 고지 받으셨는데 그 고지받은 금액, 그 납부했, 그 고지받은 금액을 입력하시는 거예요. 납부 여부랑 무관하고요. 고지받은 금액 입력하시는 거고, 예정고지세액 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기 링크 하나 넣어놨는데 확인하는 방법. 그래서 홈택스 홈페이지에 가시면 조회 발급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에 세금 신고 납부 쪽에 보시면 부가세 예정고지세액 조회라고 있거든요. 여기 조회에서 금액이 나오면 그 금액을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음. 금액 넣고 신고하시면 되고, 재고매입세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이과세자에서 일반과세자 변경되셨을 때 하는 거라서 해당 사항 있는 분들, 그리고 이제 재고품 등 신고서 그 제, 세무서한테 신고하신 경우에만 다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과세용시 변경되신 분들 중에서 재고 매입세액 있으신 분들은 그 세무서에 문의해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세액공제에 해당하는 매출 합계액인데 이거는 매출액, 저희 쪽에 카드 매출액이 자동으로 떠요. 그래서 카드랑 현금 매출 자동으로 뜨는데 다만 주의해야 될 게 요 연간 한도인데요. 연간 한도가 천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일 기는 사실 거의 잘은 안 나오지만 혹시 일 기부터 천만 원이 넘으시면 무조건 천만 원으로 수정하셔야 되고 이 기 때는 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요 매출액이. 그리고 만약에 일 기는 그냥 구백만 원이었어. 근데 내가 이 기 때 이천이백만 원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이 기 때 요거를 백만 원으로 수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연간 한도가 천만 원 넘지 않도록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직전연도 여기 보시면 매출액이 십억 원을 초과하는 개인 사업자는 안 되기 때문에 요걸 영으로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유의사항 두 가지만 좀 체크를 하셔가지고 선택 입력사항 입력해 주시고요. 일반적으로는 아마 예정고지세액 입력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확인해야 될 게 이 국제환급 계좌인데요. 이거는 환급받으실 세액이 있으신 분들은 꼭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 계좌로 환급이 되니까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요 정보 등록에 입력한 아이디인데요. 이거는 현재 홈택스 아이디랑 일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얘가 다르다라고 하시면 정보 등록에 사업장 정보 가셔가지고 홈택스 아이디란을 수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고 수정하신 다음에 확인하고 다음 누르고 신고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그 신고서가 쭉 나와요. 그래서 요 과세표준 매출세액란에는 이제 세금계산서 매출, 카드, 현금영수증 매출, 그리고 현금 매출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되어 있고, 영세율 매출 있으시면 추가로 여기 기재가 되고요. 예정신고 누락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명드린 대로 있으시면 나오는 거, 없으시면 반드시 영이 돼야 됩니다. 저희 쪽에 대손세액 가감은 없고, 그래서 괄호 구 번 이렇게 해서 매출세액이 금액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매입세액란은 매입세액 공제받는 란이에요. 그래서 매입세액 공제가 쭉 나와 있는데 금액이 장부랑 다르다 하면 매출 매입장 제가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매출 매입장 란에 매입세액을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뭐 기타 영수증이 있다든지 등등의 이유로 달라질 수 있으니까 매출 매입장이랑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세금계산 수취분 같은 경우는 세금계산서 발급받은 게 있으면 무조건 기재를 해야 됩니다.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금계산서로 이제 기재를 하면 저희 쪽에 자동으로 이게 찍히게 되어 있고요. 예정신고 누락분은 있으시면 기재가 돼야 되고 없으면 영이고, 기타 공제 매입세액은 카드랑 현금 영수증 발급받은 것 중에, 아, 카드 영수증이랑 현금 영수증 발급받은 것 중에 부-, 그 부가세 신고할 때 공제가 되는 게 있으면 괄호 십사 번에 찍혀서 괄호 십오 번을 구성하고요. 요 괄호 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설명드린 대로 세금계산서 거래 중에 그 이제 불공제되는 거 있으면은 십 번에 찍힌 다음에 십육 번에 찍히는 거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과면세 사업자, 과면세 겸영 사업자일 때는 추가로 또 나올 수가 있다. 면세사업 수, 면세사업에 쓰인 매입세액만큼에 대해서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나머지 이렇게 쭉 해서 내가 납부할 세액 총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백, 제가 납부할 세액은 지금 백구십팔만 오천이백, 아니, 삼백이십칠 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기를 확인해서 누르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여기 조회 버튼 옆에 전자신고 파일 생성 장부 마감 누르셔가지고 확인 누르면 돼요. 이제 이번부터 새롭게 바뀐 게 요 암호화 할 때 비밀번호 입력 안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비밀번호 입력하는 거 없이 그냥 파일만 저장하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크롬 브라우저로 하시면은 단점이 내가 어디다가 이 파일을 저장했는지를 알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기 하셔가지고 내가 저장을 이렇게 직접 해야 되거든요, 다시. 그래서 이제 전자파일 만들 때는 사실 크롬보다는 익스가 좋긴 한데 그래도 그 크롬에서도 이렇게 열기 하셔가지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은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하는 건 별로 권장을 안 해요. 왜냐면 홈택스가 가끔 바탕화면을 못 읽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드라이브 하나를 정해가지고 드라이브에 폴더 만드시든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 저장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다 저장을 했고요. 이렇게 저장을 하고 나면은 닫아요. 그런, 그런 다음에 바로 홈택스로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홈택스로 이동해서 주의해야 될 거는 사업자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사업자 아이디. 사업자 아이디는 좀 차이가 뭐냐면은 여긴 잘려서 안 보이는데 여기에 상단에 사업자 번호가 적혀 있어요. 빨간색으로 아이디만 있으면 개인 아이디고 여기 빨간, 파란색으로 사업자 번호가 적혀 있는 건 사업자 아이디거든요. 그걸로 하셔야지 부가세 신고할 때 오류가 안 나요. 그리고 여기에 신고 납부 누르셔가지고 로그인 하신 다음에 신고 납부 누르신 다음에 부가가치세 누르셔가지고 하면은 이제 저는 사업자가 아니라서 따로 뭐가 없거든요. 여기서부터 보여드리면 부가가치 누르면 보통 요 화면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요 화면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어, 칠월 이십오일까지는 대부분 일반 과세자인데 혹시나 간이에서 일반으로 변경되신 분들은 간이 과세자로 가셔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고 대-, 중요하신 건 정기신고 노란색이 아니라 회색 파일 변환 신고예요. 누르시면 이렇게 찾아보기가 나와요. 찾아보기 하시면은 여기에 요 바탕화면에 아까 전에 제가 그 씨디 드라이브에 했던 걸 찾으셔가지고 불러오기 하시면 되고요. 여기 파일 형식 검증하기 누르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피피티에 요 비밀번호를 안 없앴네요. 요거 비밀번호는 안 나올 거예요. 왜냐면 비밀번호가 없으니까. 그래서 파일 형식 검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바로 내용 검증하기로 가시면 안 되고 검증 결과 확인을 누르세요. 여기 내용 검증하기 누르고 검증 결과 확인, 전자파일 제출 이동 한 다음에 전자파일 제출하기. 요게 이제 그 검증의 단계인데 제가 지금 빨리 그냥 한번 쭉 읊은 건데 정상적이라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파일 형식 검증하기 누르고 검증 결과 확인 눌렀을 때 내용 검증 납사수의 일이라고 찍혀요. 정상적이라면. 근데 오류 납사수라고 해서 여기 일이 찍히면은 뭔가 파일이 이상한 거예요. 근데 파일이 이상한 거는 저희 쪽 문제라기보다는 고객님께 입력, 고객님께서 입력하신 장부 금액이 조금 이상하다거나 그런 부분이 있어요. 사업자 번호 형식이 다르다거나. 그래서 여기 일이라고 찍히면은 얘를 클릭해서 사업자 번호가 나올 거예요. 사업자 번호 누르시면 어떤 오류인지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오류가 나오면은 오류 내용을 저희 쪽에 장부 사용 문의에다가 그 복사해가지고 붙여서 보내주시면은 저희 쪽에서 확인을 해드릴게요. 그렇게 하시고 정상적이라면 내용 검증 납세수 일이라고 뜨고 이 일이라고 뜨면 끝이 아니라 내용 검증하기를 그때 또 누르셔야 돼요. 그래서 내용 검증하기 누르고 그 다음에 검증 결과 확인 누르면 정상적이라면 여기 정상 납세수에 일이라고 찍혀요. 그러면 그때 전자파일 제출 이동 하셔가지고 전자파일 제출하기까지 해주시면 접수증 받고 끝나거든요. 근데 이때도 내용 검증할 때도 오류 납세수 일이라고 뜨실 수 있어요. 그러면 요를 얘, 얘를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에 일이라고 돼 있는데 얘를 클릭하셔가지고 그 이렇게 사업자 번호 클릭하시는 화면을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그 화면 클릭해서 오류 내용을 확인하신 다음에 그 저희 쪽 문의를 주시면 돼요. 근데 저희가 어, 오, 오늘 교육에서는 안 할 건데 그 이천 과거 이제 이천십팔 년도 이기 확정 신고할 때 뭐가 뭘 해드렸냐면 이 국세청 홈택스 전자신고 오류 제, 대, 대, 아이고, 발음, <laughs> 발음이 안 나네. 전자신고 오류 대처 방법이라고 해서 여기 생방송 교육 들어가시면 오늘 타고 들어오신 경로 가시면은 일월 십육일 전자신고 오류 대처 방법이라고 해서 올려놓은 게 있어요. 아마 여기서 대부분 걸리실 거예요. 오류가.
이게 많이 나오시는 오류를 모아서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오류 중에 요런 오류가 나온다, 내가 확인을 했는데 하면 저희 쪽에 문의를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문의를 하면 이제 기다리고 이런 시간도 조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보실 수 있으면은 요거를 이렇게 보실 내용, 교안만 다운받아도 대충 어떤 내용인지 다 아시니까 이렇게 요 오류 중에 하나가 걸리시면은 이 영상 참고하시거나 교안 받으셔가지고 대처하신 다음에 다시 전자파일 만들어가지고 그 제출해 주시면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상적이라면 정상 납세자수 일이라고 찍히고 전자파일 제출하기까지 해서 신고 끝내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순서 말씀드리면 전자 파일 형식, 파일 형식 검증하기, 검증 결과 확인, 내용 검증하기, 검증 결과 확인, 전자파일 제출 이동 해서 전자파일 제출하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고 끝내시면 되고요. 신고가 끝나고 나면은 어, 화면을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제가 뭘 말씀드리려면 신고가 끝나고 나면 보통 신고서나 이런 부분이 어디 있는지 좀 궁금하시잖아요. 어떻게 잘 됐는지 그런 것들은 여기 국세청 신고납부에 부가가치세 누르시고 나면은 요 화면 나오잖아요. 요 화면에 여기 탭 중에 지금 여기 잘렸는데 스텝 투 신고 내역이라고 있어요. 스텝 투 신고 내역 들어가시면은 내가 신고한 부가가치세 신고서랑 이런 것들을 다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신고가 정상적으로 됐는지 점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강의가 이제 제가 뭐 과세용 전환 시 부가가치 신고도 추가해 놓긴 했는데 요거는 따로 안 해드리고 교환으로 대신할 거고요. 오늘 이제 강의를 해드렸는데 오늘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아마 신고 기한을 놓치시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제 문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혹시나 이 강의를 늦게라도 들으시는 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부가가치세 신고는 기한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기한을 넘으면 가산세, 무신고 가산세가 되거나 무신고 가산세가 돼요. 그래서 가산세가 커지니까 이제 오늘 들으시는 분들한테 해당 사항이 없으실 거고 이제 나중에 신고기한 임박해서 들으시는 분들은 장부 작성이 다 안 되셨다. 장부 작성이 뭐 임박 지금 다 제대로 안 됐는데 신고가 내일이다. 이러시면은 일단은 신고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 신고를 하시고 나중에 기한이 지나서 이제 수정 신고를 하시는 방향이 가산세는 조금 더 그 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고를 안 하는 게 더 문제가 되지 나중에 추가로 이제 수정 신고라든지 그런 경정 청구하는 부분은 그러니까 수정 신고죠. 매출을 적게 신고해서 하는 게. 그래서 무조건 신고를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하시라고 제가 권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진짜 급하신 경우, 그러니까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시점이 이십오 일 오후 세 시다 <laughs> 이러시면은 무조건 신고를 먼저 해보셔라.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어, 정기신고 기한 내에는 마지막으로 제출한 신고서가 그 효력이 있어요. 그래서 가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신고를 해보시고 나서 내가 어 근데 지금 강의 다시 들어보니까 매출 매입장을 비교해보니까 내가 뭔가 빠뜨린 게 있어. 또는 내가 추가로 뭔가 카드 매입세 공제 받은, 받을 게 있는데 그걸 빼놓고 신고를 했다. 라든지 그런 경우 같은 이게 세-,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정-, 이십오 일 이전에는 전자파일을 다시 만들어 제출하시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출한 전자파일이 고객님의 부가세 최종 신고가 되는 거기 때문에 뭔가 장부를 수정, 나는 지금 전자파일 다 제출했는데 이거 교육 들어보니까 뭔가 수정할 게 있다라고 하시면은 장부를 수정은 어떻게 하시냐면 지금 이렇게 신고서 자동 생성 가시면 조회 버튼 옆에 장부 마감 해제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해제 버튼 누르시고 복식장부 오셔가지고 내용을 수정하시는 거예요. 내용 수정하신 다음에 다시 신고서 자동 생성 오셔가지고 전자파일 신고, 자, 장, 파일 생성 장부 마감 누르신 다음에 전자파일 다시 만들어서 홈택스로 신고를 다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 이 두 가지 경우는 발생하지 않는 게 사-, 제일 좋긴 하죠. 특히 첫 번째 경우 같은 경우는 뭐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신고가 너무 임박했는데 제가 저희가 제일 답답한 게 이십오 일 날 전화하셔가지고 장부 막 자-, 문의, 장부 작성 문의하시고 이러시면 그 이제 저희도 안타깝거든요, 사실. 그래가지고 말씀드린 최후의 수단이니까 오늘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이런 경우는 없기, 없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부를 일단은 다 완벽하게 쓰시고 그 다음에 신고까지 완벽하게 진행을 하시되 혹시나 그 장부 수정할 게 만약에 생긴다라고 하시면 반드시 이십오 일 이전에 해제하셔가지고 장부를 수정하시고 신고서 자동 생성하셔가지고 전자파일 만드신 다음에 다시 제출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납부 금액이 변동되는 경우에는 그때는 관할 세무서에 문의하셔가지고 납부 금액 변동되는 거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까지 해-, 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상으로 부가가치세 신고 교육 마쳤고요. 궁금하신 거 생기시면은 저희 쪽 문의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